안녕하세요, 미스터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상품은 랜드로버 디펜더 차량을 위한 핸드폰 거치대입니다. 먼저 장착 가능 차량과 장착 가능한 순정 부품 형상을 반드시 확인해주세요. 지시그니처 심플 차량용 거치대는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전용 브라켓으로 간단하게, 정확하게, 순정틱하게 변화시켜주세요. 지시그니처 심플 거치대는 360도 회전으로 다양한 거치가 가능합니다. 업그레이드된 실리콘 패드로 휴대폰의 진동이나 미끄럼을 방지하고 발생할 수 있는 소음을 최소화합니다. 홀더에 핸드폰을 올리고 살짝 눌러주면 고정됩니다. 핸드폰 탈 것이 아래쪽에 레버를 양쪽에서 눌러주면 됩니다. 안정적인 고정으로 노면이 불규칙하더라도 핸드폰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매력 포인트가 되어줄 수 있는 거치대입니다. 연장암을 사용해 핸드폰 홀더를 희망하는 위치에 놓을 수 있습니다. 제품의 구매를 원하시거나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동영상 아래의 더보기를 누르신 후 구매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더 많은 제품을 보고 싶다면 동영상 아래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